네, 반갑습니다. 매일 10분 영어 정면돌파 스피킹, 저는 이현석입니다. 자, 이번 주는요, 우리의 안 좋은 감정들에 대한 이야기를 영어로 좀 정리를 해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실망감에 대한 이야기를 영어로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실망한 어떤 감정 상태를 표현할 수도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어떤 상황 자체가 실망스럽다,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어야 될 것 같고, 누구를 실망시켰다, 약간 이쪽 표현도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정리합니다. 일단은 내가 실망한 감정을 느끼는 그 표현들부터 우선 정리를 좀 해볼게요. 실망하다, 실망감을 느끼다, 실망 그 자체이다. 이렇게 조금 강조해서 포인트 표현까지. Be disappointed. 자, 이건 주어가 반드시 I, 즉 상황이 아니라 사람이 와야 됩니다. I am disappointed. She is disappointed. We are disappoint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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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세 주시면서 들어보세요.
Be disappointed. Be disappointed.
그렇죠? Disappointed. 자, 실망감을 느끼다. Feel disappointed 하셔도 됩니다. 이건 실망한 상태고요. 그냥 실망한 상태를 말하는 거고, 감정을 넣어주려면 그냥 I feel disappointed. We all felt disappointed. 실망감을 느끼다면 이 feel 동사에 넣어줘도 된다는 얘기죠. 비동사도 되고 feel 동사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들어볼게요.
Feel disappointed. Feel disappointed.
이런 경우도 주어는 이 실망감을 느끼는 주체가 와야겠죠. 사람이 와야겠죠. I felt disappointed 이렇게. 자, 이건 또 어떻게 만드냐면요. Disappointment라는 명사를 쓸 수도 있어요. Such a disappointment. 자, 누가 뭐가 안 됐대요. 실패했대요. Oh, that's such a disappointment. 아유, 실망 그 자체네. 딱 그거예요. 딱 요 느낌이라고요. Such a disappointment. 강세를 강조해 주시고 여기 중간에 강세해 주세요. Such a disappointment. 비동사에 붙여볼게요. 들어보세요.
Be such a disappointment. Be such a disappointment.
자, 영작. 그 결과가 실망 그 자체였어. 자, 결과를 영어로 뭐라고 합니까? Result라고 하죠. 그 result 자체가 such a disappointment였다. The result, 자, 결과가 이미 나왔어요. 과거죠? Was such a disappointment. The result was such a disappointment. 비동사가 과거로 쓰인 겁니다. Result, 강세, result. 다시, The result was such a disappointment. 아, 그런 결과가 나오다니 실망이야. 그죠? 다시 한번요.
The result was such a disappointment. The result was such a disappointment.
The result was such a disappointment. The result was such a disappointment. 이렇게 앞에 상황이나 뭔가 사물이 나오겠죠. 사람을 주어로 쓸 수도 있긴 있어요. She is such a disappointment라고 하면 그 사람 자체가 실망 그 자체라는 얘기죠. 사람을 쓸 수는 있습니다. 이 표현은. He is such a disappointment. She is such a disappointment. 상황에 따라서는 사람을 주어로 잡을 수도 있는 표현인 건 맞습니다. 자, 그 다음.
실망감에 대한 어떤 감정 표현은 좀 된 것 같고요. 실망스러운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면 disappointing이 돼야겠죠. 이거 잘 느껴보세요. 상황이 오면 ing입니다. 이번 주 계속 강조해드리고 있어요. Be so disappointing. 자, 그러면 상황이 주어가 돼야 돼요. The situation is so disappointing. Or this is so disappointing. 뭔가 어떤 상황이나 그게 실망스럽다라고 할 때 사람이 주어가 나오는 게 아니죠. 그냥 상황이 나와야 됩니다. Be so disappointing. 강세를 여기다 주시면서 너무를 넣어볼게요. 들어볼게요.
Be so disappointing. Be so disappointing.
됐습니다. 자, 조건 정리가 됐고요. 요 두 개는 약간 숙어 느낌의 표현들이어가지고 여러분이 조금 길이가 있지만 그래도 써보셨으면 좋을 것 같은데 기대치에 못 미칠 때 실망감이 들지 않습니까? 기대치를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Expectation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그거를 충족하지 못했다는 의미를 어떻게 만들어주냐면요. 살다가 아니라 live up 하면 이게 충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ive up to my expectation. 나의 기대치에 부합을 한 건데 not이 붙었으니까 못한 거죠. Not live up to my expectation. Not live up. 구동사니까 강세 뒤에 live up, not live up to my expectation. 들어볼게요.
Not live up to my expectation. Not live up to my expectation.
무슨 뜻? 기대치에 못 미치다. 됐죠? 기대했던 바와 다르다. 오, 요거는 좀 다르네요. 그죠? 기대를 했던 것을 이건 명사형이고 동사가 뭐예요? Expect죠? 내가 했던 거와는 좀 달라. Not 아니에요. Not what I expected. 예상했었던 바죠. What이. Not what I expected. 이렇게 가야 됩니다. 실망의 이유들이잖아요. 기대치에 못 미치고 기대했던 거와는 달라서 여행을 갔다 왔는데 아, 기대와는 좀 달랐어. 호텔이 내 기대와는 좀 달랐어. Not what I expected. 이렇게요. 들어볼게요.
Not what I expected. Not what I expected.
좋습니다. 자, 그러면요. 책이 재밌다 해서 내가 읽어봤는데 아, 기대치엔 좀 못 미치더라고. 기대와는 좀 다르더라고. 어떻게 할까요? Not live up to my expectation 넣어볼까요? 자, 책을 주어로 the book 과거 did not 구동사 live up to my expectation. Up은 여기 붙은 거고 to는 여기 뒤에 붙은 거니까 the book did not live up to my expectation. 강세 잘 주셔야 돼요. The book did not live up to my expectation. 자, 들어볼게요.
The book did not live up to my expectation. The book did not live up to my expectation.
좋습니다. That is great. 자, 그러면 문장 하나 또 됐고요. 그 다음에요. 누구누구를 실망시키다라고 하는 표현이 또 있습니다. Disappoint somebody 해도 되겠죠. Disappoint 자체가 동사이기도 하니까 앞에 disappointed, disappointing 했으니까 누구를 실망시키다 하면 disappoint 누구누구 그것도 실망시키다가 되겠죠. I don't want to disappoint you. 널 실망시키고 싶지 않아. 이렇게 타동사로. 그런데 이런 표현도 있어요.
Let someone down. 누구를 다운시킨다는 얘기 뭐가 되겠습니까? 그 사람 기대치가 있었는데 그 사람 기대치에 부응을 못한 겁니다. 예를 들어 아이들이 오늘 뭐 가족들과 함께 어디 가는 줄 알았는데 비가 와서 못 갔네? 아이들이 실망했겠죠. 그럴 때 쓰는 게 let someone down. 혹은 내가 뭘 못해서 상대방한테 실망을 줬을 때 let 사람 down. 중간에 사람이 들어가면 돼요. I don't want to let you down. 무슨 말이에요? 널 실망시키고 싶지 않아. I don't want to let you down. Let you down. Let you down. 의미 오시죠? 들어볼게요.
Let someone down. Let someone down.
Good. 여기서는 요 두 개가 하나의 동사 구조거든요. 구동사죠. 얘네를 붙일 수도 있어요. 붙여가지고 강세를 앞에 주잖아요. 실망감을 안겨준 것이 됩니다. 이해가 되시죠? Huge를 붙이면 그만큼 실망감이 컸다는 크기를 보여주는 거고. Huge letdown. 자, 특이한 건 구동사를 쓸 때는 강세를 여기다 세게 줘야 되는데 이런 경우는 합성어니까 완전히 힘을 앞에다 다 줘야 돼요. Let down, let down, let down. Huge letdown. 들어볼게요.
Huge letdown. Huge letdown.
아, 이번에 저기 우리 놀러 가기로 한 거 취소된 거. 아, 그 정말 실망이 커. 아쉬워. 어? 그럴 때 It's a huge letdown. It is a huge letdown. Letdown. 이거 자체가 실망 자체를 안겨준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됐죠? 나는 모두를 실망시키고 싶지 않아. 다른 사람들이 다 기대하고 있는데 내가 이거 잘해야 되지. 이거 못하면 다들 실망하잖아. 실망시키고 싶지 않아. Let 누구누구 down. 그걸 넣어볼게요. I don't want to let everyone down. 다들 기대하는 바가 있으니까 I don't want to let everyone down. I don't want to let everyone down. 다들 실망시키고 싶진 않군요가 되겠죠? 들어볼게요.
I don't want to let everyone down. I don't want to let everyone down.
자, 오늘은요, 여러분과 실망감에 대한 감정 표현들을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자, disappointing, disappointed, disappointment 여러 가지 버전이 있었죠? Such a disappointment. 정말 그 실망 자체네. 이럴 때 쓰는 표현이었었죠? It is such a disappointment. 자, 들어볼게요.
Be such a disappointment. Be such a disappointment.
자, 기대치에 못 미치다. 자, 이거는 expectation에 live up 못한다. 이렇게 표현했었어요. Not live up to my expectation. 나의 기대치 my를 넣어서. 자, 들어볼게요.
Not live up to my expectation. Not live up to my expectation.
이런 숙어는 여러 번 반복하셔야 됩니다. 입에 붙이려면 오래 걸려요. 여러 번 반복해서 붙여야 됩니다. 누굴 실망시키다. Let someone down. 이것까지 같이 들어보세요.
Let someone down. Let someone down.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실망감에 관련된 표현들이 모두 정리가 됐습니다. 유용한 시간 되셨길 바라고요. 저희 홈페이지에 오시면 방송 언제든지 무료로 다시 보기 가능하시니까 많이 이용 부탁드리고 저희 강의 교안도 그대로 홈페이지 다 올려드렸으니까 자료도 다운로드해서 많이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저한테 뭐 질문 있으시거나 그러시면 오픈 단톡방에 매일 10분 영어 검색하시면 방 몇 개 나오거든요. 그 중에 하나 들어오시면 되고요. 들어오실 때 참여 코드 EBS1004 넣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Okay, that's all the time we have for today, everyone. Thank you so much for joining me. I'll see you again next time. Bye, everyone.